안녕하세요, 즐겜하는 코드입니다. 오늘 즐길거리 던생양저 찍먹. 보여드릴 전직은 아, 찍먹 했죠? <laughs> 배틀메이지입니다. 예. 자, 그러면 이 아이의 어, 직업 소개를 하자면은 마법사 중에 유일하게 체술을 이용한 직접적 전투, 어, 여성 마법사 중에 체술을 이용한 직접적 전투를 하는 어, 그런 직업이 되겠습니다. 또 유일하게 물공을 쓰고 있어요. 어, 기본 세팅이 다 물공이고, 어, 요 마법 같은 요 체이서마저도 아마 물공일 겁니다. 예, 물공이고 나중에 요 magical change라고 이걸 배우게 되면은 전부 마공으로 바뀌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죠. 예, 상당히 좋아요. 이런 부분. <clears throat> 자, 그렇고 그렇습니다. 예. <laughs> 자, 추천 장비. 추천 장비로 일단은 방어구는 가죽을 낍니다. 어, 가죽을 끼고 무기는 mastery가 따로 있거든요. 창 mastery, 봉 mastery. 예. 그렇습니다. 창 아니면 봉 어, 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보니까 대부분 창을 많이 끼고 있더라고요. 저는 창도 있고 봉도 있고 그래가지고 의미는 없지만은, 예. 무기마다 조금 특성이 생기는, 예, 스킬이 생, 특성 스킬이 생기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창 같은 경우에는 뭐 뭐라 해야 되지, 체술 같은 게 조금 스킬 강화 효과가 있고, 봉 같은 경우에는 마법 같은 느낌? 체이서라던가, 어, 뭐 그런 거에 추가적인 뭐 그런 게 있다 같은 느낌? 예. 예, 예. 자, 사용 스탯. 스탯 이 아이는 완전한 하이브리드입니다. 나중에 몸무교, 몸무겸비라고, 어, 이게 뭐 힘 지능률, 음, 낮은 쪽을 높은 쪽으로 올려주는, 어, 물리 마크, 물리 마법 크리티컬을 나쁜, 노, 낮은 쪽을 높은 쪽으로 올려주는 그런 스킬이 있기 때문에 완전한 하이브리드라서, 어, 본인이 세팅이 되는 걸로, 어, 한번 주력으로 하나만 쭉 올리면 됩니다. 힘이면 힘, 지능이면 지능. 어, 그쪽에 맞는 크리티컬을 올리고 무기는 강화를 하시면, 어, 됩니다. 예. 자, 스킬, 음, 리뷰 봅시다. 스킬 리뷰는 뭐 콤보 본능, 콤보 유효 시간이 조금 증가합니다. 이 아이는 콤보가 좀 많이 유, 중요하거든요. 특히 일각에, 어, 어느 정도 콤보를 필요하라. 근데 이 삼십 콤보는 금방 채울 수 있을까 의미는 없긴 한데, 어, 여기도 mastery에도 힘 지능이 동시에 다 올라가죠. 어.
다음 체이서 사출은, 어, 뒤에 있는 체이서를 발사하는, 예, 공격마다 뭔가 생기거든요. 어떤 공격마다. 예. 이거를 조금 여기 놔둬가지고 조금 <laughs> 오라 쉴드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방어를 올려주죠. 오라 쉴드에, 어, 집중 오라 쉴드라고 해서 근접인 만큼, 근접으로 최소를 때리는 만큼 이런 부분도 있죠. 예. 자, 다음 뭐 나, 니우의 전투술 같은 경우에는 음, 근접 공격이 바뀌죠. 무기를 완전히 휘두르는 수준. 기본 공격 및 스킬 공격력이 올라가고 물크 마크도 올라가고. 예. 그다음 낙하장. 낙하장은 앞으로다가 짱 이렇게. 예. 자, 원무거. 원무거는 찔러서 뒤로 넘기는, 앞으로 들으면서 하면은 앞으로 찍어요. 예. 아, 용, 용화도 말해도 되려나? 용화도 일단 쓰긴 하니까, 그 체이서에 용화도 나오니까 <laughs> 앞으로 그냥 싹 찌르는 거죠. 그럼 천격도 말해야 되나? <laughs> 어. 체이서 상당히 중요하죠. 막 그 배틀메이지에게. 예. 일단은 봅시다. 간단하게만 할게요. 체이서 무, 무속성 체이서 같은 경우는 그 기본 공격의 삼 타, 막타에, 어, 생성이 되고, 명속성 체이서 같은 경우에는 천격, 수속성은 용화, 화속성은 낙하장, 낙하장이 이거죠. 예. 그리고 암속성은 여, 여 원무곤, 음, 원무곤 타격이 생성합니다. 그리고 각각각 어, 무 같은 경우에는 이동속도 올려주고, 이게 쐈을 때, 생겼을 때가 아니라 이 체이서를 썼을 때 버프를 주거든요. 또 체이서가. 무속성 같은 경우에는 이동속도 올려주고, 명속성 같은 경우에는 공속을 올려주고, 수속성 같은 경우에 적에게 둔화, 이거는 뭐, 음, 음, 그 의미 없으나? <laughs> 자, 화속성 같은 경우에는 기본 공격 및 스킬 공격력이 올라가거든요. 아, 그리고 암속성 같은 경우에는 물크 마크가 올라갑니다. 아, 이거, 이 스킬 덕분에 이쪽에 투자될, 어, 크리티컬 확률을 확 뺄 수가 있거든요. 예. 체이서 크기마다 공격력이 달라지는 것도 있고, 어. 사실 효과가 여기 밑에 있거든요. 쭉. 어. 이소, 공소, 그리고 체이서마다 뭐 띄우는 거 있고 날리는 게 있고 눕히는 게 있고 막 그러니까 이런 거 잘 봐서. 근데 잘 모르겠다. <laughs> 자, 딱 mastery, 창 mastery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 둘 다, 어, 물공 마공 올라가고 물크 마크 올라가고, 어, 할 겁니다. 어, 조금 다르네.
일단은 창 mastery 같은 경우는 물, 물마공 올라가고 물크 올라가네. 창은 물, 확실히 물리만 쓰는가 보다. 그래서 적중률 올라가고, 스킬 강화가 낙하장의 충전 시간 감소, 원무관의 충격파 범위 증가, 더블 스윙의 충격파 범위 증가, 세페의 공격 범위 증가, 강습 상타의 최대 충전 감소, 뭐 이런 등등등이 있고, 봉 mastery 같은 경우에는 물마 공격 올라가고 물마크 올라가고 적중률 올라가고 스킬 쿨 타임을 감소시키네. 뭐 이런 부분도 있다. 어. 이렇게 되면 어느 정도 비빌 수 있겠다. 창이랑. 창은 조금 센 대신에 어, 그 뭐야 쿨 타임이 좀 증가할 거고, 쿨 타임 증가가 없네? 따로? 어, 어, 그러구나. <laughs> 봉 같은 경우는 여기 음, 스킬 쿨 타임 감소가 있으니까 이런 거에 조금 이득을 볼 수 있겠네. 오 퍼센트. 어. 어쨌든 봉 마스터 할 때도 퓨전 체이서의 폭발할 때 크기가 증가하고 체이서 프레스 공격 범위 증가하고 황금천공 체이서 사출 쿨 타임이 감소한다. 이 부분 직접 봉을 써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자, 다음 더블 스윙. 더블 스윙은 앞에다가 꽝꽝 음, 두 번 쾅쾅 하면서 막타는 이렇게 충격파죠. 예, 총 세 번 때리죠. 예, 자, 전장의 여신, 이게 버프입니다. 기본 공격 및 스킬 공격력 올라가고, 셔터는 뭐 굳이 안 볼 것 같기도 하니까 넘어갑시다. 타이머바, 타이머바는 앞에다가 탁 찔러서 예, 뭔가 묻혀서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주는 그런 스킬. 오토 체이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저는 안 쓰게 돼 있거든요. 이게 다른 나중에 쓰게 되는 어, 아르모니아 때문에 예. 이걸 쓰게 되면 자동으로 어, 몇 초마다 체이서가 증가하고, 뭐 확률마다 공, 큰 어, 체이서가 확률로 추가가 더 생성이 됩니다. 어. 체이서가 크기마다 공격력이 다르다고 했죠. 여기 보시면 아, 특히 되게 어. 일반 체이서의 오십 퍼센트라 더 세지고 크기도 증가하고. 오케이. 자, 다음 쇠패. 쇠패는 앞에다가 그냥 막 <laughs> 확 휘두르는 어, 창인 만큼 좀 넓죠. 자, 퓨전 체이서. 퓨전 체이서는 그냥 누르면은 어, 속성이 다르면은 이게 붙어서 뭐 지금 비그 비그 빙그 비그 돌고, 속성이 같으면은 터트려 버립니다. 어. 어, 아, 모아서 때리는 거였구나. 살짝 바뀌었네. 예전에 그랬던 거. 그냥 때리면 터지고 <laughs> 바꿨어. 모아서 빵 하면은 묻혀서 때리고. 음. 자, 다음 체이서 프레스. 체이서 프레스 같은 경우 뒤에 체이서가 하나라도 있을 때 써지고, 체이서 하나마다 공격 범위 증가하고 막 그런 식으로 있거든요. 그게 채, 체이서 최대한 다 모으고 깡깡 하면 되겠죠. 음. 자, 내연격. 내연격은 앞에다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때리고. 근데 당연히 이럴 때 체이스, 아, 그리고 체이서 사출을 안 했다. 어딨지? 아, 메인에 있었구나. 체이서 사출이 때릴 때마다 사출을 하죠. 어, 어떻게 때릴 때마다. 충격파에는 근데 나오네. 그럼 아, 더블 스윙 같은 경우는 두 번 딱 나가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여, 내연격 같은 경우에는 내연격으로 호도독 할 때 당연히 이렇게 연타를 하거나, 근데 이게 아마 꾹 누르고 있어도 나갈 거예요. <laughs> 예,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다음 강습유성탄은 앞으로다가 파 모아서 하면은 더 멀리 타, 더 높이 띄우죠. 모아서 내리니까. <clears throat> 자, 다음 황룡청, 황룡난무는 일단 빼도록 할게요. 황룡천공 같은 경우는 앞으로다가 찔러서 이렇게 드래곤 체이서가 두두둥 때려죠. 이때 역시 음, 체이서 색출할 수 있고, 황룡난무 같은 경우는 이 창을 찌르는 데만 쓰지 않고 이 창을 휘두르면서 어, 공격을 하죠. 역시 이런 식으로 체이서 색출하고, 자, 다음 음, 변신 해제? 아, 일단 이거 보죠. 케이샤 Explosion. 근데 이게 진각성을 하게 되면은 요 밑에 변신이 있거든요. 여기에 변신 태아나가 있고 여기 사도화가 있는데 그 두 개를 그 두 개가 사라집니다. 아, 사라지고 프렌세시아라는 변신 스킬로 바뀌거든요. 어, 그래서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 케이샤 Explosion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꽝! 그래서 크게. 음. 그 배틀 그루브. 배틀 그루브는 어, 기본 공격, 뭐 스킬 공격력이 증가하고 콤보에 따라 회피율이나 속도가 증가하죠. 그 다음 Magical Change 같은 경우에는 일단 초반에 말했듯이 전부 물리 공격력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전부 뭐든. 체이서 클러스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마법 같지만 이것도 물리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걸 쓰게 되면 다 마법으로 바뀐다는 거. 그리고 변신 해제는 쓸까 모르겠는데 케이 어, 나중에 이거죠. 프렌세시아로 변해 있을 때, 뭐 태아나나 사도아로 변해 있을 때 억지로 풀고 싶다 했을 때 이걸 쓰면은 풉니다. 네. 자, Twinkle Smash. Twinkle Smash 땅. 음, 살짝 살짝 밀어주면서 이렇게 때려주죠. 스킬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 아이의 특수기술이 체술계열 스킬 타격 성공 시 캔슬하여 스킬 사용 가능, 트윙클 스매시 타격 성공 시 캔슬하여 체술계열 스킬 가능. 이게 중간 매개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음, 이런 식으로. 음, 이거에 중간에 빠르게 빠르게 체이서를 쓸 수 있게 해주는, 예, 강력하면서도 좋은 스킬이다. 자, 다음 진내연격. 진내연격은 이 내연격이랑 비슷해요. 근데 앞에 뭔가 번쩍이면서 마지막에 크게 찌르면서 앞에 X축으로 길게, 음, 점프키 누르면은 꺼지고 Z키 누르면 막타. 아, 내연격도 그럴 거예요. 점프키 누르면 취소하고 Z키 누르면 막타. 음. 자, 이착상! 문무경비. 이건 크리티컬 공격력을 증가시켜주고, 이거의 특수의 기능이 좋죠. 힘지능 중 너프 능력치 기준으로 낮은 능력치를 증가. 물크 마크도 너프 능력치 기준으로 낮은 능력치를 증가합니다. 자, 체이서 클러스터는 앞에다가 음, 체이서 클러스터를 설치한 후 한 번 더 누르면 터치, 터집니다. 일단 설치는 이렇게 설치하는데 다른 스킬 쓰고 있을 때 한 번 더 누르면은 별도의 모션 없이 음, 터뜨려준다. 어, 체이서 에볼루션. 체이서 에볼루션 뒤에 체이서를 이런 별 모양으로 바꿔서 터트리는 기능이 없어지는 대신 이렇게 다단 히트를 넣죠. 그리고 이거는 모든 속성으로 때리기 때문에, 예, 사속 전부로 다 때리기 때문에 여, 체이서 하나 쓰면은 체이서의 모든 버프를 받는다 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예. 아, 그리고 이거 부가적으로 설명 안 했는데 체이서 프레스 쓸 때 뒤에 체이서가 많이 쓰면은 그것도 쓴 거에 그렇게 버프를 준다고 합니다. 어, 이 체이서 버프를 이거 써도 에, 에, 넘어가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에, 뭐 거의 의미가 없겠죠. 자주 자주 쓰기 때문에. 예. 그 이거 한 번 더 쓰면은 사라지고, 예. 원하는 방향으로 쓰면 되죠. 다단히트가 좋다 하면은 이거 쓰고 있고, 다단히트 별로다 그냥 이따 터트리는 걸 쓰겠다 하면 이걸 쓰고, 뭐, 어. 다음 사도의 춤. 사도의 춤은 앞에 착착착, 음. 잡기의 스킬도 될 수 있으면서 이거 씁니다. 근데 이게 의미가 있, 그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이거는 쿨 타임이 그대로일까요? 체이서 사출의 쿨 타임이. 그쵸? 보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도도도도도도도도 나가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laughs> 조금 아쉽다. <laughs> 대다음 진각상! 아, 아, 봉인! 어, 봉인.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상태 이상 내성을 영 퍼센트로 낮추는 거니까, 아, 이거 좀 생각하면서 쓰게 될 것 같네요. 어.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상태 이상 내성을 영 퍼센트로 낮춘다. 그러니까 상태 이상을 더 잘 걸리게 한다 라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진각사 아르보니아. 뭐 이거는 일반 일단 기본적으로 auto chaser가 자동으로 시전됩니다. 그래서 자, 저거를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냥 쓰고, chaser 같은 경우에는 던전 입장 시 chaser buff가 상시 적용으로 됩니다. 음. 전부 다 들어오는 순간 적용이 되고, 사라지나? 어, 다시 적용이 되죠. <laughs> 이제 이거 예전엔 이거 좀 신경 많이 썼는데, 예, 그렇게 신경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콤보수에 상관없이 왕 chaser가 무조건 나오게 되고, auto chaser로 생성된 chaser도 적용. 어, 그러니까 무조건 왕 chaser로 때린다. 음. 일 점 오보다 세게 때린다. 이걸로 때리면. <laughs> 이걸 때리면. 그렇습니다. 자, 나고 쇠패. 오, 이것도 중간다리 역할을 하는구나. 어. 아, 이거는 그냥, 아, 쇠패를 먼저 쓰고, 어, 캔슬하는 거네. 그리고 범위가 넓어지는 거 있고. 음. 오케이, 오케이. 그랬습니다. 자, 다음, Ray of Primitive는 앞에다가 큰 레이저방 빵! 예. 이게 살짝 앞으로다가 모아주는 기능, 어, 있습니다. 자, 다음 프레센시아. 이거 변신이죠. 이게 원래 사도화라든가 태아나는 아마 사십 초? 삼십 몇 초 막 이렇게 돼 있는데, 그 두 개의 힘을 합쳤다고 해서 그런지, 어, 지속시간은 팔십 초고, 뭐 에이치피 증가 있고, 물방, 이속, 공속 올라가고, 무력화형 상태 이상 내성치가 오십 퍼센트. 아마 이게 깎일 겁니다. 이게 올려볼까? 음, 모르겠다. <laughs> 일단 쓰자면은 이렇게 갑자기 누나로 변신합니다. 누나로. 평타는 이런 식으로 바뀌고, 뒤에 있는 chaser가, 음, 이렇게 뭔가 간지나게 바뀌죠. 이것 여기서 이걸 쓰게 되면, 음, 별입니다. 저는 이거 쓸 때는 웬만하면 Chase Evolution을 끄고 때리고 있어요. 그 다음 엑스티시온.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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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당천 세패. 일, 이 당천 세패 안 했다. 이거는 세패를 크게 하면 쫙 하고 터트리는 마지막 후속타까지 했어요. 응.
자, 다음 진각성 이렇게 됩니다. 오, 상당히 멋진 거죠 이거. 아! 보고. 자, 이제 일반 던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스펙은 이 정도거든요. 어. 레벨업 하면서 얻은 에픽은 하나, 둘, 셋, 다섯 개? 응. 그리고 원래 있던 레전더리라든가 에픽 조금 갖고 있는 거 요거 <laughs> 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응. 일단 백색의 땅 여기를 고정으로 해버립시다. 그냥 다른 데는 좀 귀찮거든요. 잘 몰라서. 응. 됐고, 지속시간은 참 꽤 넉넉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서 변신하는 것도 괜찮아요. 응. 어, 뭐야? 뭐 이런 거 나왔네? 들어가야지. <laughs> 뭐지? 오, 오, thank you. <laughs> 감사합니다. 상의가 없었구만. 오케이. 엠. <laughs> 아! 딴짓하고 와도 요 변신시 조금 넉넉하게 남아있죠. 음, 클리어. 일반전을 좀 돌긴 해야 돼요, 역시. 예, 에픽을, 지금 시즌이 좀 에픽 같은 거 보기가 상당히 편해졌죠. 어. 만약에 대어픽이 없더라도 일단 유니크만 맞춰놓고 오면 왠지 돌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에요, 일단은. 음, 잘 모르겠지만은 <laughs> 한번 해봐야 되겠지만은 음, 그, 그렇습니다.
저는 그렇게 막 어렵다고 느끼지 못했어요. 파밍하는 데 있어서. 어. 차라리 저번 시즌? 지금까지의 시즌이 에픽 구하기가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에픽 그 뭐 백 에픽 둘둘 하고 있는 애도 별로 없고, 어. 옛날 그 전 테이베르스인가 그 에픽 때도 저는 할렘 일레븐 정도만 입혀놓은 것도 많아 있었고, 그렇다 보니까 모르겠네 잘. 어. 예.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일단 넘어갑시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여기까지. 즐감하셨나요? 즐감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치킨! 구독 눌러주세요.